잘 꽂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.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스트 30초 승부 타임입니다. 스탠드. 오케이.
야, 다리 풀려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고생.
오늘 어떠셨습니까?
재밌었어요. 재밌고, 좋았어. 중독이 된 거죠. 그리고 난 이거 뭐 승패 떠나서 지든 이기든 관계없이 상대방이 아무리 세도 뭐 난 그냥 링 위에 즐기는 거예요. 지금도 즐겼고.
혹시 나이가 좀 있다는 핑계로 이런 도전을 꺼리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.
아, 시작이 반이다. 시작이 반이다. 이게 해야지, 해야지 하고자 이 마음만 먹으면요, 절대 못해. 그냥 가까운 체육관에 들어가면 찾아 들어가면 돼. 그냥 문 뻥 치고 들어가면 돼. 그럼 시작할 수 있어요. 얼마든지.